잡아볼까요? 뭐가 있었다? 벽난로가 있었다. 이 말은 예전에 뭐뭐가 있었다. 예전에 벽난로가 있었어. 라는 말은 지금은 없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벽난로가 있었다. 라고 해서 예전에는 있었는데 라고 해서 요거 두 개 원래 같이 보긴 해야 되는데 먼저 써야 되는 건 있었다가 먼저 와야 되고 벽난로가 뒤에 와야 되거든요. 같이 보긴 하는데 순서는 이렇게 먼저. 그 다음에 우리 거실에는 이 세 번째로 와야 되는 거죠. 그럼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자, 있었다라는 말은 there is there are 구문을 이용할 건데요. 예전에 그러곤 했다라는 말에 이제 used to라는 조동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used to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니까 be 동사 그대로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there used to be 이렇게 하면은 예전에는 있었었어 라는 의미가 돼요. There used to be 하면은 예전에는 있었었지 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used to의 use 사용하다의 뜻이 없다 그랬어요. 이 used to 자체가 조동사. 그래서 다른 뜻으로 뭐, 뭐 예전에는 뭐뭐 하곤 했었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동사라는 거. 그래서 there used to be 하면은 있었었지 예전에. 뭐가 있었냐면 벽난로예요. 벽난로 셀 수 있기 때문에 앞에 부정관사 a 붙여서 a fireplace 하면은 벽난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거실에 있었다고 했기 때문에 전치사 in 쓰고 우리의라는 our 쓰고 거실 living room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there used to be a fireplace in our living room 이렇게 하면은 예전에 있었었지 벽난로가 우리 거실에 라는 표현.